안녕하세요. 알려줘 금융입니다. 저희가 정말 어렵게 수소문해서 조금 더 종합적이고 전문적인 재무설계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한국 재무설계 전문가 두 분을 모셨는데요. 김아름 전문가 그리고 박수연 전문가 두 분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하는데요. 바로 부부들의 경제권 문제입니다. 어, 많은 부부들이 결혼 후에 경제권으로 다툼을 하거나 고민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얘기에 대해서 전문가들의 생각이 어떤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말씀드리면 일단 저는 경제권 다툼은 좋은가라고 말씀을 드려요. 결혼을 준비하는 예비 신혼 부부들은 결혼 전까지의 재무 계획은 좀 철저하지만 그 이후의 계획에 대해서는 생각 안 하거나 미루거나 그리고 또 방치하거나 이전 그대로의 습관으로 그냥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결혼한 이후의 재무 계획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누가 경제권을 가져가는 게 더 효율적이고 편한지 이렇게 대화를 많이 해보시고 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싸우라는 거죠?
그렇죠. 많이 싸워봐야 좋습니다. 네.
음.
맞아요. 다들 어느 한쪽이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이것에 대한 본질은 돈을 한 곳에 모아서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함인 거거든요. 그걸 꼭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 경제권을 어떻게 하는 게 좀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을까요?
네, 대부분의 이제 결혼하신 부부들이 통장을 각자 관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제 직업이나 수입 구조에 따라서 돈을 쓰고 관리하는 스타일들이 좀 다르기 때문에 스스로 그냥 해보자 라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이제 각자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은 하겠지만 사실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돈 관리를 잘 하려면 예산을 통한 지출 관리가 잘 되어야 하고, 그리고 각자 관리할 경우 예산 관리의 어려움을 많이 겪기 때문에 서로 급여를 먼저 오픈하고 합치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래야지만 나도 모르게 새어나가는 돈도 원하는 곳에 쓰거나 효율적으로 저축을 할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일단 합쳐서 관리를 하는 게 효율적이라는 건데, 그러면 합친다는 게 꼭 돈을 합쳐서 한 사람이 관리하는 것을 얘기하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해요.
일단 예산을 세우는 것, 뭐 재무 목표에 따라서 저축 계획을 세우는 것, 그리고 뭐 연말 결산, 분기 결산 등 현재 상황을 수시로 부부들끼리 자주 얘기하는 게 일단 좋고요. 그리고 통장 관리라든지 뭐 가계부 쓰는 거라든지 그런 세부적인 부분들은 두 분 중에서 좀 성향상 잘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분께서 이제 적극적으로 주도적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각자 관리하는 것과 합쳐서 관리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어, 어떻게 뭐 좀 다른지 비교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먼저 각자 관리하는 게 어떤 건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먼저 각자 관리하는 부부의 경우에는 집 생활비나 가족 관련된 비용, 그리고 비상자금 정도만 서로 이제 각출해서 사용을 하고요. 나머지는 알아서 지출하거나 저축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각자의 사생활을 어느 정도 존중을 하면서 필요한 부분만 합치는 게 포인트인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아요.
어, 그럼 각자 관리하면 좀 좋은 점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먼저 말씀드린 대로 집 생활비나 가족 관련 비용, 그리고 부부 공동 비상자금, 이렇게 일정 부분만 제외하고 나머지 월급은 내가 원하는 대로 기존에 썼던 대로 사용을 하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자유롭겠죠. 그래서 같이 관리하는 것보다 훨씬 자유롭고 또 이제 부부끼리 돈 관리도 싸울 일이 많이 줄어들기는 합니다.
각자 관리한다는 건 개인적인 경제 사정을 고려해서 서로 존중하는 그런 장점이 또 있다는 건데, 어, 그럼 단점은 혹시 없을까요?
네, 단점도 당연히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효율적인 관리가 안 된다는 게 가장 큰 단점입니다. 일단은 서로의 월급이나 저축, 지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지 않는다면 결혼 전처럼 분명히 어딘가 새는 돈이 있을 거예요. 그런 남아있는 여유자금이 나도 모르게 사용하게 되고, 그래서 결혼 전에는 이제 한 통장만 줄줄 세어나갔다면 결혼 이후에는 통장이 이제 두 개겠죠. 본인 거, 배우자 거. 그래서 두 개의 통장에서 그 여유자금과 남는 돈들이 새어나가기 때문에 새는 돈이 두 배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가정의 재무 구조는 훨씬 더 점점 복잡해지기 때문에 부부라면 통장도 함께 결혼시켜서 사-, 관리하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각자 관리하는 것보다 합쳐서 관리하는 게 더 좋다는 말씀을 좀 해주시고 싶은 것 같은데, 합쳐서 관리하는 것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 한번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제가 설명드릴게요. 부부가 각자 월급을 받으면 일단 한 통장으로 월급을 다 모아주고요. 미리 계획해둔 예산의 목적에 맞게 구분을 해서 통장을 생활비 지출 통장, 그리고 저축 투자 통장, 비상금 통장에 예산을 입금을 해서 관리를 하시면 됩니다. 쉽게 생각하면 각자 저축하고 있던 걸 하나로 모아서 혼자 지출 관리하던 걸 함께 정한 예산 내에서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걸 서로 투명하게 관리를 하게 되면 확실히 새는 돈도 줄고요. 저축량도 전보다 훨씬 더 많이 늘릴 수 있습니다.
어느 한쪽에 위임하는 것보다 혼자 따로 뭐 돈을 모은다던가 관리하는 것보다 합쳐서 같이 관리를 하는 이런 개념을 좀 말씀해 주시는 것 같은데, 대부분 부부들이 한 명한테 전적으로 관리를 좀 맡기지는 않는 편인 것 같은데 맞지 않나요?
음. 음, 네, 그런 경우 사회자님 말씀하신 대로 생각보다 많거든요. 우리 가정의 일이니까 한 사람이 전적으로 맡아서 하는 것보다는 처음에 어렵겠지만 사소한 것도 함께 공유하고 상의하려고 노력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부부의 재무 목표는 각자의 개별 목표가 아니잖아요. 부부의 공동 목표이기 때문에 어, 우리 속담에도 그런 얘기가 있죠. 백지장도 맞대면 낫다라는 말처럼 실제 각자 관리했을 때보다 부부가 함께 관리했을 때 시너지가 더 크게 생기기도 합니다.
그 개인적으로 조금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이제 두 분은 실제로 그 결혼 생활 하시면서 관리를 또 어떻게 하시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먼저 저희는 일단 통장을 합쳐서 저희 소득을 오픈해서 합쳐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매월 들어오는 수입에서 일단 저희가 알고 있는 고정지출, 변동지출, 각 지출 항목별로 이제 도-, 이제 돈을 좀 옮기고 통장도 이제 목적에 맞게 사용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비상자금, 계절비, 연지출 통장 따로, 그리고 개인 용돈 통장 따로, 그리고 생활비 통장 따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급여날에 저희는 회의를 해서 남는 자금을 어떻게 저축 투자할지도 상의를 합니다.
아까 계절비라고 말씀해 주신 건 어떤 건지 처음 들어봐가지고
음. 네, 계절비는, 어, 쉽게 말씀드리면 계절마다 쓰이는 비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제 봄이나 가을 되면 옷 사야 되죠. 여름에 여름 옷 사야 되죠. 겨울 되면 겨울 옷 사야 되죠. 이런 계절마다 필요한 비용들, 그리고 여름 휴가비도 어떻게 보면 또 계절비라고 볼 수도 있어요. 이제 스키나 보드를 즐겨 타시면은 스키 시즌권 이런 것도 계절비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어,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혹시 박수현 전문가님은 어, 어떠세요?
어, 저희도 김아름 전문가님이랑 비슷합니다. 네, 저희 부부는 우리의 현재 재무 상황 그리고 재무 목표를 주제로 되게 자주 얘기를 해요. 어, 이런 주제로 얘기를 하는 거 그리고 서로 되게 좋아하고요. 그리고 며칠 전에도 현재 투자 수익은 어떤지, 향후 투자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유지하는 게 좋을지 또는 변경하면 좋을지 그런 것들을 저희 부부는 수시로 자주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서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대화하면서 그런 것들을 또 저희 자산 관리에 같이 반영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이제 솔직히 뭐 이런 부부 사이에서 이런 얘기만 하면 머리 아프다고 하거나 아, 나는 뭐 네가 알아서 해라 뭐 이런 경우들도 되게 많이 봤거든요.
네. 그죠. 네.
근데 어, 혹시 뭐 많이 싸우시거나 뭐 그러진 않으세요?
네. 그죠. 당연한, 너무 당연한 건데, 저희도 신혼 초에는 굉장히 많이 싸웠어요. 그런데 이제 서로 맞춰가다가 보니까 지금은 이제 좀 서로 편하게 잘 이야기할 수 있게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 상담하다 보면 정말 많은 분들께서 돈 얘기하다 보면 이걸 여기에 왜 썼냐, 이런 건 왜 샀냐, 왜 이거밖에 못 모았냐 <laughs> 이러면서 많이들 실제로 싸우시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또 감정 상하게 되고, 그리고 또 돈에 대한 대화를 좀 안 하게 되죠. 그러면 이제 한 사람이 혼자 다 하거나 또는 각자 알아서 관리를 하게 되는 상황이 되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객관적으로 조언을 받을 수 있는 전문가와 함께 같이 관리를 하시는 걸 좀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의 경제권을 <laughs> 서로 차지하려고 싸우는 혹은 누군가에게 떠넘기려고 싸우는 수많은 부부들과 그리고 예비 부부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돈과 관련된 모든 결정은 돈에 관한 우리의 신념에 근거하고 있다. 이 신념을 머니 스크립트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머니 스크립트는 우리가 갖고 있는 돈에 대한 생각, 신념, 태도인데요. 돈과 관련된 모든 의사결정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뭐 거의 저희가 삼십 년 가까이 다른 집에서 살던 남녀가 이제 서로 갖고 있는 돈에 대한 생각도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겠죠. 그래도 돈 얘기하는 게 서로 자존심 상하고 불편하다는 이유로 꺼려하지 마시고 대화를 통해서 서로 다른 점도 이해하고 서로 맞춰가려고 하는 노력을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돈에 대한 대화가 서로 편하게 오고 갈 때 비로소 돈이 더 잘 모이고요. 그리고 더 빨리 우리 재무 목표에 도달할 수 있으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서로서로 대화 많이 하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저는 이제 부부 재무 상담을 할 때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일단 월급날이나 한 달에 딱 한 번 날짜를 정해서 수입, 지출, 저축과 관련된 재무 회의를 한번 해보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렇게 하다가 처음에는 굉장히 많이 싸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런 회의들이 굉장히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 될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돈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앞으로의 이제 미래 계획들, 뭐 주택 구입, 자녀 계획, 뭐 은퇴, 그리고 이런 뭐 사소한 자동차 구매 자금, 여행 자금 이런 계획도 세우게 될 수 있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돈을 좀 더 모을 수 있는 의지도 높아져요. 그리고 또 자녀 계획이 또 있으시다면 이렇게 재무회의를 했던 습관들이 자녀에게도 좋은 영향을 많이 미쳐요. 그래서 자녀가 나중에 좀 크게 되면 같이 참여를 해서 용돈은 이번 달에 어떻게 썼는지, 뭐 저축은 했는지 이런 얘기도 하면서 자녀의 그런 재무적인 성장도 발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씩 재무회의를 하시라고 저는 추천을 꼭 드립니다.
어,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그동안 궁금했던 이 경제권에 대한 문제 많은 분들이 좀 해답을 찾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더 좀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거나 또 관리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더 자세하게 재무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고생 많으셨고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